낡은 관계는 비우고 설레는 관계를 채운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 사람은 내 어디가 그렇게 싫은 걸까? 나를 싫어하는 티를 내는 사람이 주변에 생기면 자꾸만 신경이 쓰이게 된다. 비록 백 명 중 한 명일지라도 태어나서 처음 만나보는 사람일지라도 자꾸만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힌다. 내가 뭘 잘못했지? 다른 사람에게 미움받는다는 건 어떨 때는 내 존재마저 부정당하는 기분이 들기도 한다. 이런 참담한 기분은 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아야만 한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 전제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다음 예를 보자. 한때 나는 모든 물건은 직각으로 놓여야 한다는 생각을 은연중에 가지고 있었다. 물건이 직각으로 가지런히 놓이면 그렇게 보기 좋고 뿌듯할 수가 없었다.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그 물건을 슬쩍 흐트러뜨리고 지나가면 하던 일을 멈추고 반드시 그 물건을 다시 직각으로 되돌려 놓아야만 다시 일에 집중할 수 있었다. 사장실에 들어가거나 거래처에 다녀오느라 물건을 직각으로 놓을 수 없는 상황이면 나는 자꾸만 삐뚤게 놓인 물건이 신경 쓰여서 말하던 내용을 놓치거나 제때 대답을 못하는 때도 있었다. 결국 진짜 정리는 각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난 뒤부터 이런 습관을 고쳤고 비뚤어진 물건이 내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내가 물건을 지배하는 삶으로 바뀌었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아야만 한다는 전제도 일종의 강박을 가져온다. 누군가 한 명이라도 나를 싫어하는 듯한 말을 하면 당신을 좋아하는 수십 명의 사람이 위로해 주어도 귀에 들리지 않게 된다. 종일 싫어하는 사람 생각만 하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골탕 먹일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해야 그 사람이 나의 매력을 알아볼까 하는 데만 골몰하게 된다. 당신이 그런 생각을 하는 동안 정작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저 당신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나 안티는 있다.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을 강렬히 가지게 되는 이유 중에는 때로 우리 주변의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운동도 잘하고 잘생겼던 반장을 싫어했던 아이라곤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대학생 시절 긴 생머리를 날리며 청초한 원피스에 수줍은 미소를 짓던 그 동기 여자아이는 같은 과 모든 남학생들의 우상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한 발자국만 떨어져서 바라보았더라면 그 인기만큼이나 시샘하던 친구들을, 나도 모르게 돌던 안 좋은 소문들을, 그 아이의 가장 친했던 친구가 혼자 있을 때면 셀쭉거리던 표정을 발견했을 것이다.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다. 국민요정 김연아 선수조차 안티팬이 있고 심지어 마더 테레사의 선행이 가식이었다고 주장하며 책을 낸 교수도 있다.
세계 사 대 성인이라는 분들에게는 각각 엄청난 수의 반대자들이 있다. 철학자인 소크라테스는 실존 인물이 아니라고까지 믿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이다. 이래도 당신이 부족해서 누군가에게 미움받는다는 생각이 드는가? 아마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만들 수 있다면 역사상 가장 뛰어난 성인으로 기록에 남겨질 것이다. 한번 불가능에 도전해보고 싶다면 책을 덮고 계속 도전하라. 하지만 그저 평범한 한 사람으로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랑받는 작은 행복을 누리며 살고 싶다면 계속 함께 나아가자. 가마타 히로키 교수가 제안하는 이, 칠, 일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다. 나에게 열 명의 지인이 있다면 그중 두 명은 친구, 일곱 명은 평범한 관계, 그리고 적어도 한 명은 안 맞는 사람이라는 것이다. 당신의 휴대폰에 몇 명이 입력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만약 삼백 명이라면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이 삼십 명 정도 있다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다. 만약 삼십 명보다 적다면 평균 이상으로 괜찮게 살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더 희망적인 일은 안 맞는 사람 한 명을 평범한 관계로 바꾸는 것보다 평범한 사람 두 명을 친구로 바꾸는 것이 훨씬 시간이 적게 든다는 점이다. 인생에 단 한 번이라도 당신을 싫어하던 사람의 마음을 바꿔본 적이 있는가? 있다면 꼭 나에게 이메일로 당신의 이야기와 연락처를 알려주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경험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 중 첫인상은 삼 초면 결정되고 그 첫인상을 바꾸는 데는 최소한 사십팔 시간이 걸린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만나오면서 갖게 된 싫은 마음을 바꾸는 데는 얼마의 시간이 필요할까? 만약 열 시간 동안 만나고 난 뒤 어떤 사람이 천천히 싫어졌다면 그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는 사실은 그 사람이 몰래 악당을 물리치는 슈퍼히어로였다는 걸 알게 되거나 또는 사백팔십 시간 정도의 투자가 필요할 것이다. 그러면 평범한 관계였던 사람과 친한 친구가 되었던 경험을 떠올려보자. 가장 짧은 시간에 친구가 되었던 건 언제인가? 만나보았던 사람 중에는 회사에서 함께 산행을 갔다가 갑작스러운 소나기를 나무 밑에서 피하는 삼 분이란 시간 동안 갑자기 막역한 친밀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짧게는 삼 분에서부터 길게는 삼 박 사 일의 여행 정도면 당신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한 그냥 아는 사람에서 친한 친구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다. 어림잡아 두 명의 친구를 만드는데 백 시간을 쏟을 것인가 아니면 한 명의 안티를 없애기 위해 사백팔십 시간을 쏟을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먼저 정리부터 하라.
집 정리의 순서가 정리, 정돈, 청소이듯이 연락처 정리 역시 불필요한 연락처를 삭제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잡동사니 연락처가 사라지고 나면 소중한 사람들만 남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도 연락을 하는 것도 쉬워진다. 불필요하다는 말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이젠 떠나온 동네의 중국집 전화번호를 포함해 누구나 연락처엔 지울 번호 하나쯤은 있게 마련이다. 다음 기준을 참고하여 지금 바로 연락처를 삭제해보자. 일 년 이상 연락을 주고받지 않은 사람, 앞으로 서로 연락할 일이 없는 사람, 내 삶을 방해하거나 안 좋은 감정을 주는 사람, 연락처가 변경된 사람. 실제로 세미나에서 연락처를 삭제하는 시간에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연락처를 지운다. 옛 이성 친구의 친구, 투자 상품 다단계 등을 지나치게 권하는 사람, 나를 괴롭히거나 따돌렸던 친구, 부하, 상사, 종교 때문에 대화가 안 되는 친구, 나를 배신했거나 내 뒤에서 험담했던 친구, 서로 연락을 안 하게 된 친구, 진전 안 된, 더 이상 진전 없을 거래처 사람, 지금 조직에서 떠나 연락이 안 되는 사람들, 자녀의 옛날 학원 선생님, 옛날 살던 동네 음식점, 직장 다닐 때 얼굴만 알던 관심 없는 동료, 에스엔에스 때문에 자동으로 동기화된 사람. 그 외에도 앱스토어와 안드로이드 마켓에서 연락처를 검색하면 중복된 연락처를 삭제하거나 하나로 합쳐주는 기능이 있는 어플이 많이 나와 있다. 창의체험의 조원용 대표님은 하루 십오 분 정리의 힘을 읽고 핸드폰에 있는 전화번호 목록 중 무려 육백 명이나 삭제하셨다고 한다. 한 명 한 명 지울 때마다 그분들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 인상적이었다. 앞으로 연락처에 채워질 사람들은 좀 더 다른 사람들이 될 거란 생각이 드셨다고 했다. 실제로 교육을 진행하면 연락처 지우기 미션을 할 때 가장 신나는 분위기가 된다. 그동안 삭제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는데도 삭제하면 큰일 나는 것 아닌가 하는 괜한 두려움에 차일피일 미뤘던 분들이 많았나 보다. 연락처 삭제 후 들었던 소감 중에서 인상적이었던 몇 가지를 옮겨본다. 올해 저를 가장 정신적으로 힘들게 했던 분을 지웠어요. 아예 기억에서는 지워지지 않지만 그분과 다시 잘 될 것 같다는 기대를 버리기 위해 완전 삭제해버렸어요. 카카오 스토리를 통해 보고 싶지 않아도 보게 되는 소식도 짜증나고 그렇게 소모되는 감정이나 신경도 아까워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도 힘들어하니 더 안 보고 싶네요. 진짜 치워버리고 싶었어요. 그냥 한번 보고 연락 안 한 지 꽤 되고 앞으로 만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 다 지워버렸습니다. 속이 시원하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인맥 정리를 하면서 새로 만나는 사람은 누가 되고 어떤 사람들을 통해 제가 변해갈지 궁금하네요.
나는 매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된다의 저자이자 일본 유명 컨설팅 그룹의 대표인 혼다 나오유키는 모임을 선택할 때 세 가지 기준을 본다고 한다. 첫 번째로는 모임의 목적이 명확할 것. 예를 들어 삼십 대 모임보다는 삼십 대 출판인의 모임처럼 좀 더 구체적일 때 사람들이 더 열중하고 좋은 결과가 나온다. 두 번째로는 참가자가 집중되어 있을 것. 가끔 어떤 모임은 모임 목적과 관계없는 사람, 매너가 좋지 않은 사람도 봤는데 그러다 보면 점점 분위기가 흐려진다. 좋은 사람이 많은 모임에 가는 것이 좋다. 세 번째로는 공헌할 수 있을 것. 아무리 좋은 모임이라도 가서 늘 배우기만 하고 고개만 끄덕이다 온다면 자신에게도 발전이 없고 사람들에게도 베풀 수 없어서 도태되기 쉽다고 한다. 너무 수준 높은 모임보다는 내가 참여하고 기여할 수 있는 모임을 선택하자. 한번 모임에 나가면 나오기 어려울까봐 두려워하는 분들이 꽤 많다. 일단 모임을 선택하면 소개팅 후 서로 알아가는 기회를 세 번 정도 갖듯이 모임에 나가는 계획을 세 번 정도 잡고 천천히 알아가도 괜찮다. 윤선현 저자의 관계 정리가 힘이다라는 책이었어요. 누군가의 첫인상은 삼 초면 결정되고 그 첫인상을 바꾸는 데는 최소한 사십팔 시간이 걸린다. 와, 사십팔 시간. 뭐 일을 같이 하거나 학교를 같이 다니거나 뭐 동네에서 뭐 모임 있거나 그러면 몰라도 그 사람을 사십팔 시간 따로 만나서 보기가 힘들겠죠. 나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나랑 따로 만날 리가 없잖아요. 저도 예전엔 누가 저를 싫어하면, 그러니까 저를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첫인상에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만나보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뭔가 실수를 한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그 사람만의 뭔가가 저한테 거슬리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싫어했던 사람이랑 닮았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을 괴롭히던 사람과 이름이 같을 수도 있고 정말 그 사람만의 여러 가지 그러니까 설명할 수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대부분 그 이유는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나를 해코지하거나 막 괴롭히는 정도가 아니라면 그냥 뭐 나한테 무관심하게 대하는 정도라면 그냥 아, 뭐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나 보구나 하고 넘기면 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감사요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걸 자꾸 바라고 그 사이의 갭을 메우려고 노력하고 그러는 사이에 내가 가진 것들을 감사하지 않으면 정말 이십사 시간 그냥 결핍에 시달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력을 하고 발전하는 모습이 즐겁기도 하겠지만 항상 발전하고 항상 앞으로만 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발짝 앞으로 갔다 두 발짝 뒤로 갔다가 또 그 다음에 세 발짝 앞으로 갈 수도 있고. 그 애플워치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 분짜리 명상하는 게 있는데 뭐 딱히 워치가 없어도 그냥 타이머 일 분 맞춰놓고 그냥 호흡으로 그냥 숨을 들이쉬었다 내뱉었다 일 분만 해도 정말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눈 감고. 그런 것처럼 정말 딱 삼십 초 일 분이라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걸 그냥 쭉 노트에 써보는 그런 시간을 하루에 잠깐 가지면 막 앞만 보고 달리던 나에게 좀 브레이크를 줘서 쉬는 시간을 줄 수도 있고, 조급한 마음을 좀 달래면서 내가 가진 것들, 내 곁에 있는 사람들한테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굉장히 마음 챙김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모임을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모임이 없다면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책에서 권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특히 혼자 있을 때만 힘이 나고 혼자 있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을 막 만나고 싶은데 갈 곳이 없는 그런 분들은 용기 내서 여러분이 잘하는 거, 약간 잘하지 않아도 그냥 관심 있는 거, 모임을 한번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책에서 그렇게 권하니까 아, 나도 언젠가 그런 마음이 들면 해보는 것도 재밌겠다. 실제로 약간 뭐 일이나 이런 거에 도움을 주는 건 아주 친한 친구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좀 느슨한 관계에서 의외로 도움을 쉽게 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만 아는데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면 몇 번 봤을 때 느낌이 괜찮다는 이유로 그분한테 뭐 일을 맡기기도 하고, 혹은 뭔가 나한테 피해오는 게 아니라 어떤 기회 같은 걸 알려주는 것도 의외로 막 되게 알려주시고 싶어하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미니멀리스트 이기주의자입니다의 시부씨도 약간 인간관계만큼은 정말 막 문어발처럼 아주 조금씩 의지를 하는데 여러 사람한테 조금씩 의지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의지를 하지 않는 거라고, 그게 바로 자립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본 적이 있는데 참 내향인으로서 명심해야 되는 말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명이랑 친해지면 그 친구한테 다 털어놓는 경향이 있잖아요, 내향인들은. 그래서 내향인들은 오히려 사람을 여러 명 이렇게 만날 수 없으면 차라리 좀 나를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 혹은 내가 마음이 편해지는 물건, 뭐 양초 같은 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안전 공간을 만들어서 그런 걸 이용하는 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친구가 별로 없는데 걷다 대고 맨날 얘기를 하면 이제 그 친구들도 피곤할 거 아니에요, 들으면. 시부씨처럼 이제 여러 명을 다 조금씩 조금씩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이 못 된다면, 그게 또 너무 힘들다면 그냥 내가 마음이 편해지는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해 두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불편한 관계를 비우고 행복한 관계를 채우는 하루 십오 분 관계 정리법, 관계 정리가 힘이다였습니다. 십오 분 시간을 내서 휴대폰에 좀 보면 불쾌해지는 이름이나 연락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삭제해보는 거 어떨까요? 저자의 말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 말이 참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다들 행복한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